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지구 세포 살리기 30일 정진 공부 오늘 29일째. 하루 남았네요. 하루 나. 네. 하루를 어떻게 보내에 따라서 많은 차이를 나타낼 수도 있는 하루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분들은 이제는 세포가 덕분입니다로 다 바뀌어져 있겠지요. 네. 오늘의 한 말씀은 여러분이 아주 아주 옛날에 들었던 이야기 떠올려 봅니다. 이 세상에 누가 더 힘이 세고 강할까? 그래서 햇빛과 바람이 시합을 붙였어요. 요즘 말로 경쟁을 한 거죠. 그래서 누가 저 사람을 옷을 벗길 수 있을까? 이렇게 했을 때, 자, 바람이 부니까 아무리 세게 불어도 옷을 더 세게 붙들고 끄입고 오히려 옷을 벗지 않는 걸 보고, 햇빛이 살살 쬐면서 차츰차츰 더우니까 저절로 옷을 슬슬 하나씩 벗는 걸 보면서, 봐라, 바람 니보다 내가 더 세지? 이러면서 이야기가 아마 살 기억에 떠오를 겁니다. 경쟁을 상징한 이야기라면 지금은 경쟁의 시대가 아니라 협력의 시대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고 한 몸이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너무 더워할 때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게 해주는가 하면, 때로는 따뜻함으로 옷을 껴입게 해주는 역할을 하듯이 칭찬으로, 따뜻함으로, 격려로, 용기로 북돋아서 더 잘하게 하는 일을 물론 많이 해야 되지만, 때로는 매섭고도 아주 무섭고 눈이 번쩍 떠이도록 눈물이 펑펑 쏟아지도록 바람을 세게 부는 회초리도 때로는 필요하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게 말을 해도 계속 그 습관을 새로운 습관으로 바꾸지 못한 분에게는 센 바람도 한몫 해줘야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더 이상 내가 그게 무너지지 않도록 나를 지키는 노력을 하지 않을까요? 이제는 어떤 것을 이분법적으로 좋느냐 안 좋느냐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역할이 뭐냐, 이때 그 역할에 맞춰서 빛나게 사용하는 시대가 지금 시대다.
이 세상에 창조할 때 처음부터 용도 따라 필요해서 창조가 되었고 만들어진 것이라 그 역할을 바르게 알고 제대로 사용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으니 각자의 장점을 잘 살려서 빛나는 역할을 해서 몸을 받은 보람이 있도록 신나게 즐겁게 하루하루 시간 보내는 여러분 축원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